이재명 아저씨는 무슨 일이래?
몰라, 아들, 아들내미가 뭐 어째 했다는데?
뭐 했대?
불법 도박. 근데 뭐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고 윤석열이는 뭐 더 많던데? 거기 장인 뭐 장모랑 뭐 딸내미랑 사기친 게 뭐 말도 못한다던데.
이 영상은 올리지 않도록 해.
도낀 개낀이야.
성매매 막 그런 것도 있다며.
성매매 됐대? 우리 영상이 좀 정치적으로 시사하는 바도 있네. 소으니 스토리지는 역시 먹는 거 식도락 플러스 정치, 뭐 경제. 우리 소은이 주주도 됐죠.
다 주주장.
맥쿼리 주주죠.
처음으로 이익이 만 원을 넘었어.
이익이? 플러스 이만 원?
만, 만 삼천 원?
완전 부자네.
잘해, 난.
정치, 경제 뭐 다 총망라죠.
나는 아직 배고프다.
아니, 그 아빠가 해준 거 있잖아. 그거 원금 상환까지 얼마 안 남았어. 벌써 사십오만 원 돌파했어.
진짜?
응.
남편이 맛있는 거 사줘야겠네, 나한테.
일단 원금 회복하고 남, 남는 것부터는 다 그거 해도 될 것 같아. 다시 재투자든지 아니면 한 오십만 원만 모아서 소은이 아이워치 사주던지.
아이폰 살까봐.
예? 좀 올라갔네. 아이워치는 얼마지? 오십?
그 정도?
아이폰은 칠십? 그러면 크리스마스 겸 새해 겸 생일 겸 해가지고 줘야겠다.
나 오늘도 우진이 선물 사왔는데.
예? 우진이 선물은 이거 그 서울의 밤 사줬잖아.
네?
서울의 밤.
그거 같이 먹는 거잖아요.
슥. 안녕, 맞다네.